안녕하세요. 컨테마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현재 2차전지 대장급 종목이죠. LG 화학 종목 분석 영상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중요한 내용들, 돈 되는 정보들 많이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다 가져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지난 FOMC가 끝나고 아시다시피 금리는 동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가장 주요하게 작용한 발언을 했습니다. 자 먼저 금리 인상을 염두에 두고. 데이터에 따라서 금리를 안 올릴 수도 있다는 식의 발언을 했는데 마치 금리 인상이 확실시 되는 그런 방향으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냐 라는 해석이 주를 이루었고요. 그러면서 주식시장은 다시 한번 하락세를 맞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자 그래도 중요한 것은 금리 인상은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고 이번 금리 동결 결정 보시게 되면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는 금리 인상에 대한 상당한 부담감을 갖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것이죠 자 단기적으로는 시장이 안 좋은 상황이지만 이제부터 지수 저점을 잘 잡게 된다면 단기적인 반등도 크기 때문에 자 맥점을 잘 잡아서 매수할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올해는 상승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월봉상 5선을 깨는 경우가 잘 없고요 깨더라도 거의 대부분 바로바로 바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는 지수가 조금은 눌린 상황이긴 합니다. 자, 그래도 2021년과 다른 점은 지수 바닥 대비, 자, 그렇게 많이 올라온 상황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그어둔 라인, 2480선이 강한 지지 라인으로 충분히 이후부터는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자, 게다가 20선 자리이기도 하죠. 그리고 8월에는 조정이 약간 강하게 있었는데, 이 정도의 조정은 엄청난 강세장이었던 코로나 장 때도 있었습니다. 자, 게다가 현 시점 지수 상승 폭을 보시면 말씀드린 대로 그다지 상승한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는 시점이고 차트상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검은색 선, 5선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5선 같은 경우는 앞으로의 시장 상황을 판단할 때자 도움이 되는데요. 그래서 2021년 지수 고점 때도 보시게 되면 9월에 5선을 깬 다음에 계속해서 하락했고요. 2022년 11월 본까지 단한 번도 5선을 올라타지 못했습니다. 자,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 5선도 언제 주식을 해야 되고 조심을 해야 되는지 기준이 될수 있는 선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가장 시급한 소식과 긍정적인 이슈들도 같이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계속해서 주가 상황이 좋지 않죠. 자, 가장 큰 이유부터 말씀드리자면 올해 3분기 실적이 예상보다 낮게 나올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라고 기사가 나오고 있고 메리츠 증권 레포트에서는 lg 화학의 목표가를 기존 76만원에서 68만원으로 거의 10% 정도 낮춘 상황인데요 자 이렇게 목표가를 하향하고 3분기 예상 실적을 상당히 낮춰 잡은 이유는 석유화학 부문에서 불황 장기화와 양극재 등 2차전지 소재 부문에서도 기대보다는 실적 예상치가 낮다는 평가 때문인데요. 일단 주가 방향성에 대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현재 LG 화학은 하락 추세인 것과 시장이 좋지 않은 영향, 그리고 예상 실적 하회로 인해서 주가가 좀더 빠지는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기업의 본질 가치는 전혀 변하지 않았고요. 게다가 현재 석유 화학의 비중이 상당히 높은데, 점차 2차 전지 사업이나 바이오, 미래첨단산업 자 이런 비중들이 계속해서 높아진 상황이고요 그래서 앞으로의 상황은 단기적인 하락이 곧 마무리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수급 상황 보시게 되면 외국인들이 올해 lg 화학 주식을 많이 팔았습니다 lg 화학이 정말 좋은 종목이지만 외국인들의 비중이 올해 초에 48%에서 지금까지는 44%로 상당히 감소를 했고요 자 이로 인해서 예상보다 주가 흐름이 원활치가 않았고 하락을 했는데 자 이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그동안 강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매수가 들어오거나 적어도 매도세는 많이 누그러지겠다 판단이 되고요 게다가 외국인들의 수급 상황은 주가가 많이 하락한 만큼 이 저가 매수 유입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차트 수급 재료를 판단해서 계속해서 매수 가격이나 목표가 단기 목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LG 화학과 관련해서 직접 공부해 보시게 되면 LG 화학이 굉장히 여러 분야에 진출해서 다양한 성과들을 얻고 있다는 것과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상당히 방대한 양의 공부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것 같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기대를 크게 할수 있는 정말 대단한 기업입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LG 화학이 2차 전지 영역에서 크게 두각을 나타낼 것으로 예상하시고 투자하셨을 텐데요. 2차 전지 부분 관련해서는 뒷부분에 다루도록 하겠고요. 일단 가장 중요한 소식들, 바이오와 관련된 내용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 화학, 생명과학 사업본부 매출액이 올해 1조 원을 넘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전체 매출에서는 10% 정도가 안 되고 있지만, 내년 정도면 매출비 중에서 10%를 넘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자, 그런데 이게 어느 정도 규모냐 하면 국내 제약사들 중에서 연매출 1조를 넘긴 기업은 다섯 곳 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LG 화학이 제약 부분에서도 상징적인 기업으로 자리매김을 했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작년에는 9천억을 달성했는데, 자, 올해는 오! 1억, 자, 작년에는 9천억을 달성했는데, 올해는 1조 2천억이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30%를 넘는 성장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앞으로도 투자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향후 5년간 2조 이상 R&D에 투자한다고 밝혔고요. 1월에 7천억을 들여서 미국 아베오 파마슈티컬즈를 인수합형을 진행했었고요. 자, 아베오 같은 경우는 2021년에 신장암 치료제 포디브다를 출시한 상황이고 사용 범위 확대를 위한 임상 3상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LG 화학 측에서는 포디브다 매출이 연간 5천억을 넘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그 외에도 당뇨, 성장 호르몬, 백신, 에스테틱 등의 매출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약 부분에서의 영업이익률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영업이익률이 8% 정도 나오고 있고 중요한 것은 다른 제약사들과 달리 자체 제품 매출 비중이 95%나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매출의 30%를 R&D에다가 집행하고 있는데, 자, 만약에 R&D 투자를 집행하지 않았다면, 영업인율이 엄청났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그래서 신약 매출 목표는 일단 2030년에 2조 원 달성입니다. 생각보다는 낮은 목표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자, 아마 예상보다 일찍 목표를 달성할 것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죠. 최근에 플라스틱으로 인한 환경 오염이 심각한 상황이죠. 자, LG 화학은 환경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갖고 친환경적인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LG 화학이 생분해 플라스틱 컴포스트 플로 이제 신시장을 개척하겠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자, 생분해 플라스틱은 실물성 원료를 바탕으로 만든 그런 소재인데요. 땅에서 6개월에서 2년 내에 분해가 되는 바이오 플라스틱이고요. 현재 생분해 플라스틱 시장은 연평균 15%의 규모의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자, 2025년 기준 9조 원 정도의 시장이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당히 고성장하고 있는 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LG화학은 충남 대산 공장에다가 2,100억 원을 투자를 해서 연간 5만 톤 규모의 생분해성 플라스틱을 생산할 예정이고요. 자, LG 화학이 이 분야에서 글로벌 터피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LG 화학이 최근에 지속 가능 경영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핵심부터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보고서를 통해서 파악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들 중에 하나는 기업의 매출 목표하고요. 자, 사업의 투자 규모 및 방향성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대표적인 내용은 석유화학 사업 비중을 이미 낮춘 상황이고 앞으로도 다른 부문, 미래산업 분야의 투자 규모를 늘려서 2025년까지 미래 성장 분야의 매출을 40조 원으로 끌어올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올해 예상 매출액이 62조 수준이고 25년 예상 매출액은 90조 정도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는 석유 화학 사업 비중이 71%였는데 지금은 40% 정도로 줄인 상태고요. 앞으로는 신성장 분야의 비중이 계속해서 커갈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첨단 소재 사업과 생명과학 사업부를 더 키운다는 것이고요. 2차 전지 소재와 친환경 소재 그리고 글로벌 신약 부분의 성장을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평가를 하자면 상당히 미래 전망이 좋은 분야로 나아가려는 그런 모습들이 매우 긍정적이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사명 변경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종목의 핵심적인 사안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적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LG 화학 재무제표이고요. 보시게 되면 2020년부터 매년 30%에 가까운 매출액을 기록하고 있고 영업이익이 작년에는 조금 줄긴 했지만 올해는 4조까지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예상 매출 추이를 보시게 되면 2024년에는 75조, 2025년에는 90조입니다. 즉, 앞으로 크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매출 수준은 2025년까지 50%가 늘어날 것으로 보이지만 영업이익은 2 0 2 2년 대비 2024년에 거의 2배 수준이 예상되고 있는 상황이란 거죠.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2023년 예상 영업이익률 대비 거의 2배에 가까운 10.6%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상당히 크게 개선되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양극재 영업이익률이 좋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를 더 말씀드리자면, 영업 활동 현금 흐름이 매년 크게 늘어서, 2025년에는 10조를 달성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전기차 시장의 시장 규모가 엄청나고, 성장률 또한 연평균 17% 정도로 상당히 고성장 시장인데 앞으로 3년간의 투자 규모가 매우 중요한 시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거든요. 이 말씀드린 3년을 놓치게 되면 다른 기업들에게 기회를 넘겨줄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금 마련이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 계속해서 영업활동 현금흐름이 5에서 10조 정도 발생한다는 것은 지속적인 투자와 확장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LG화 학 경영진들도 지금이 골든 타임이라는 것을 절대 모를 리 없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추후 투자로 인한 확장, 매출 규모 증대로 예상을 뛰어넘는 실적 달성이 가능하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최근에 교환 사체를 통해서 마련한 2조 6천억 원의 운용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원재료 구매만 1조 2천억 원 정도를 쓸 예정인데 거의 대부분이 양극재 관련 재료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시설 투자에 들어가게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금 확보가 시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2차전지 기업들이 투자금으로 상당히 난항을 겪고 있기도 합니다 지금 당장의 수주 물량도 엄청나지만 투자를 지속하지 못한다면 말씀드린 대로 다른 기업들에게 기회가 돌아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기업을 선택하실 때 해당 기업의 기술력도 중요하지 이 자금 확보가 될수 있는지 이 부분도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LG화학의 장점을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LG화학은 양극재, 그리고 CNT 도전재, 실리콘 응극재 등 가장 많은 배터리 소재 밸류체인 라인을 갖고 있는데 자, 이런 밸류체인은요 공급망 안정화와 효율화를 원하는 완성차 기업에서도 상당히 선호하는 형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LG화학이 2023년과 2024년의 실적이 완전히 달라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현재 양극재 캐파가 올해 같은 경우는 14만 톤 정도 수준이고요 영업이익률이 6%밖에 안 나오는 상황이지만 2024년에는요 25만 톤 수준으로 크게 늘게 되고 양극재 부문에서 올해 영업이익보다 거의 3배에 가까운 영업이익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주가로 환산하게 돼도 내년 기준 2배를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LG화학은 2차전지 기업들 중에서 제일 안올랐었던 그런 기업이죠. 당연히 오를 종목이라고 보고 있고 중요한 것은 타이밍인데 제가 포스코홀딩스 급등할 것이라고 두달 전부터 매일같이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자 영상 잠깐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36만 원이 단기로 봤을 때 바닥 구간이라고 볼수 있고 현재 주가가 계속해서 수렴하고 있는데 일단 하락은 멈춘 상황이고 이미 상승세가 시작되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검증 차원에서 영상 확인했습니다. 자이 무거운 주식이 무슨 급등이냐면서 욕도 많이 먹었습니다. 자 결과는 지금 급등하고 있죠. LG 화학도 시기의 문제일 뿐 급상승이 가능한 종목으로 보고 있고요. 개인적으로도 상당히 기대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미래가치 부분인데요 현재 주식시장은 2차전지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자, 제가 판단하기에도 2차전지는 대한민국 미래의 주축이 될 그런 분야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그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가장 크죠 첫 번째는 전기차 자체가 가지는 장점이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미국의 정치적 방향성 때문입니다 첫 번째와 관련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유지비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고장 문제가 훨씬 적습니다 네, 성능에서도 압도적인 성능을 내고 있고요. 소음이라던가 진동이 훨씬 덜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합니다. 그런데 이런 장점들보다 지금 현재 두 번째, 이두 번째가 훨씬 강력합니다. 미국이 현재 정책적으로 전기차를 밀고 있죠. 환경을 내세우면서 법안을 마련하고 있지만 사실상 강제에 가깝습니다. 여기 기사 내용도 보시게 되면 2032년까지 미국에서 판매되는 신차 3분의 1을 전기차가 차지하도록 강제하기 위한이라고 돼 있죠. 자동차 오염 규제안을 공개했다. 그래서 사실상 내연기관차들을 퇴출해버리겠다. 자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국내 주식 하실 때도 가장 중요하게 여기셔야 하는 부분이 자, 이 바로 국가 정책 방향성입니다. 예를 들자면 문정부 때 친환경 정책과 같은 것이겠죠? 자동차 브랜드들은 미국 시장을 1순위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 미국 정책이 곧 기업의 지침이 됩니다. 이미 미국에서 내연기관차를 배제해버리겠다는 그런 법안을 마련한 상황이기도 하고 유럽도 그러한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모든 내연기관차 브랜드 무조건 전기차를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포드라던가 여러 대기업들도 전기차에 올인하고 있다고 기사가 나오고 있고 자, 현대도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후 좀더 지난 시점에서는 주유소가 많이 사라져서 기름 넣기도 불편한 상황이 올수 있겠다고 전망하고 있고요 자, 여기 표에서 보시다시피 전기차 시장은 계속 커져가게 되고요 매년 15%에서 20%의 급격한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차트 보시게 되면 전저점은 이탈하긴 했지만 2022년부터 계속해서 바닥을 높이면서 전체적인 맥락에서의 상승 흐름은 깨지지는 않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전히 지난번에 말씀드린대로 삼각 수렴 후에 주가가 상승 전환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어센딩 트라이앵글이라고도 하죠. 자 이와 같은 유사한 패턴으로 갈 것으로 보고 있고요. 현재 월봉상 60선에서 약간 이탈하긴 했습니다. 지난 2022년도 보시게 되면. 60선에서 이타로의 반등이 나온 만큼 신규 매수 추가 매수를 어, 해볼 수 있는 그런 타이밍에 근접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강력한 지지 라인에 근접한 만큼 당연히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시점이 되었기도 합니다 특히 50만원은 상당히 상징적인 가격대입니다 주가가 하락한다고 해도 이 가격은 반드시 지킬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지금부터 신규 매수 혹은 추가 매수를 고민해 볼수 있는 그런 좋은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전체적인 주가 흐름은 어, 그렇게 흘러갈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자 시장에서 로봇 관련주라던가 지금 다른 섹터로 자금들이 잠시 이동을 했는데 자 본격적으로 2차전지 호재들이 터지기 시작한다면 다시 한번 2차전지로 수급이 강력해지는 그 시점은 반드시 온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난번에도 언급드린 대로 LG화학은 2차 전지 주들 중에서도 오른 것이 별로 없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만큼 상승에 대한 기대감은 더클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포스코DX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ICT 분석 영상을 올려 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1,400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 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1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그런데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죠? 폭스뉴스에서 미국 정부가 거시한 미국 법인인 보션의 미국 내 LFP 배터리 공급을 위한 양극재와 응극재 공장 건축을 사실상 승인했다고 보도를 했었고요. 그래서 6월 14일에 국내 주식시장 특히 2차전지 쪽에 종목들이 크게 밀려버렸습니다. 중국과 미국이 협력하기 때문에 우리 2차전지 기업들이 위협받고 있다는 식의 내용들 이런 내용들이 퍼졌고요. 그런데 추후에 밝혀진 사실은 이 뉴스는 사실상 재탕이었다는 것이고요. 2022년에 나왔던 기사를 다시 재활용한 것인데요. 이 재탕 기사는 공매도 세력들의 2차전지 섹터를 밀기 위한 그런 전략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굳이 왜 공매도 세력이 이 재탁뉴스를 가지고 2차전지 섹터를 밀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리가 2차전지 섹터를 볼때 보는 지표가 하나 있죠 바로 이 코덱스 2차전지 산업 ETF입니다 자 이것만 같이 참고해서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주의해서 대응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언제인지를 충분히 인지할 수가 있겠고요 2차 전지 관련주가 대체 어디서 언제 반등할 수 있는지까지 지지선을 통해서 가늠을 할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잘 살펴보시게 되면 이전에도 이런 식으로 두 차례 걸쳐서 주가가 밀렸었던 강한 전고점대 저항라인 근처죠. 그렇다면 역으로 이 구간을 돌파하는 순간부터는 주가의 추가, 타, 아, 주가의 추가 상승 탄력을 막기가 더 어려워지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제가 포스코홀딩스 차트에서도 설명을 드렸었죠. 쉽게 말해서 2차 전지 섹터 하락에 올인을 하고 있는 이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청산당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지금은 돌파해버린 에코프로 전고점 때 돌파를 막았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8개월 전에 이미 나왔었던 중국의 배터리 공장 이슈 그리고 올해 3월 달에 통과가 되었었던 그 이슈를 또한번 가지고 와서 주가를 또 크게 밀어버렸다는 거겠죠. 자, 그런데 이런 재탕뉴스라는 거 우리가 알았는데 단기적으로 악재가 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이렇게 고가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장대 음봉이 하나 나와준다면 악성 매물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단기적으로 차트 추세가 깨진다는 것이고요. 결국 하락을 해서 공매도 세력이 원하는 대로 지금 다시 그림이 그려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2차전지 중에서 일부 종목들을 제외하고 전부 다이 기간에 구매 물량이 많이 나와버렸습니다. 정말 작정을 하고 털어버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상황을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되냐 하면 앞으로도 이 2차전지 섹터가 올해 연초처럼 더 강하게 치고 갈 때마다 이렇게 과열 논란이 끊임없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기관과 공매도 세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길을 쓰고 2차전지 주 주가 조정을 유도한다는 것이고요. 중요한 것은 장기적으로 전기차 시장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큰 방향성을 반드시 세워두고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과거의 경우 한미 반도체나 리노공업과 같이 반도체 섹터 바닥에서 주가가 수백 배까지 지금 올라왔지만 항상 과열 논란이 있어왔었고 그만큼 매번 주가 조정도 강하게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에 차트상 월봉이나 연봉으로 보신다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반도체를 대체할 그 미래 산업의 먹거리는 무엇입니까? 바로 2차 전지죠. 지난 100년 이상 이 내연기관이 장악해왔던 그전 세계의 자동차 시장을 이걸 전부 다 전기차로 바꾸는 4차 산업의 혁명의 시대에 지금 우리가 발을 들여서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받는 그런 2차전지주들이 있다면 우리가 확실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서 지난 20년간 반도체 섹터에서 그래왔던 것처럼 최대 수십 배 이상의 수익을 내볼 수 있는 기회가 다시 한번 왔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새로운 맥점이 형성되는 이런 시기에 여러분들도 어떻게 하셔야 하겠습니까? 지금 이 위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도 걱정만 하고 계실 게 아니라 추가 매수 타이밍 다시 잡아서 좀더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만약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연초처럼 상승식이 다 놓치고 나서 뒤늦게 이런 구간에서 쫓아가지 마시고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확실하게 신규로 매수 타이밍 잡아서 편안하게 수익을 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 계속해서 말씀드려 왔지만 지금 주가가 하락하고 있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매수하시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lg 화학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다 팔아야 되는지 이에 대한 정보와 공개하기 어려운 자료를 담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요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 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LG화학 대응 자료 안에 모든 것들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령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 이에 대한 목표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에서의 타점 그리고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있다라는 것이고요 유튜브와 같은 공개 채널에서 공개하지 않는 그런 정보들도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을 몰라도 괜찮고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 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 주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자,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 2810 1923 번호로 여러분들 LG 화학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LG 화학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LG 화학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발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는 절대로 안 알려줍니다. 자, 저는 이 안에다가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힘들게 이렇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좀 있으신데요. 중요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발설할 수 없는 이유와 노하우가 다 공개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 전략과 기법들, 노하우를 다 말씀드릴 수는 없는 것이고요. 자, 구독자님들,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거 왜 공유를 무료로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겁니다. 자, 이 최신 대응 자료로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한 수익을 거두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작을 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LG 화학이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대응 자료 아직도 못 받고 있다 하시는 분들 좀 있으시던데 지금 하루에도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누락이 되는 경우들이 있고 제가 한 달마다 쌓여 있는 번호들 정리하고 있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대응 자료 못 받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번호로 보내 주신다면 순차적으로 다시 대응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거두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 드리는 부분 안내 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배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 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010-2810-1923 원으로 숫자 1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EM플러스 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진거겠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어하지 마시고요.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2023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